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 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아, 금일은 어, 정수리 이제 그 탈모, 정수리 탈모에 이제 밀도 보강을 한 그런 사례인데요. 이분은 이제 한 삼십 대 중반 정도 되셨고요. 저희가 이제 비절개로 해서 뒤에서 이제 모낭을 한 천팔백 개 정도 가까이 모낭을 채취해서 이식을 했습니다. 수술 전 사진을 보시게 되면, 어, 숙여 있는 사진인데 가마에서부터 앞쪽 부위가, 어, 전반적으로 모발의 밀도가, 어, 감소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가, 어, 이제 그, 그 모발 사이사이에, 예, 정확하게 이제, 어, 모낭 하나하나를 갖다가 잘 이식을 해서, 어, 예, 이제 결과를 갖다 내드렸는데요. 아, 일 년 후에 사진을, 어, 어, 보시게 되면, 어, 수술 전과 달리 그 가마 앞쪽 부위에 밀도가 약했던 부위가 밀도가 많이 보강이 되셨죠. 어, 이와 같이, 에, 이게 이제 하나의 증모 수술인데, 에, 가끔 이제 그 모발 사이사이에 이제 밀도 보강을 하게 되면 주변의 정상적인 모발의 손상을 받아서, 어, 결과가 별로 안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병원도 많, 어, 많고, 그래서 제가, 어, 그렇지 않다는 거를, 어, 제가 이제 직접 요 영상을 통해서, 어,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떻게 잘 심느냐가 중요하고요. 그 모발 이식이라고 하는 거는 완전히 비어 있는데 이식하는 수술은 거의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앞에 우리가 헤어라인을 M자를 교정하더라도 그 M자 완전히 비어 있는 데만 이식하는 게 아니죠. 왜냐면, 어, 그 헤어라인 교정을 할 때는 양쪽 M자뿐만 아니라 중앙 헤어라인의 밀도 자체가, 어, 거기가, 거기도 변화가 와서 밀도가 약해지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어, 그게 앞에, 앞에 쪽 헤어라인이던 아니면 전두부던, 어, 뒤쪽 정수리 부위든 어떻게 모발과 모발 사이에 손상 없이 잘 이식을 하느냐, 그 수술의 테크닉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모발과 모발 사이에 이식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이게 결과가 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이런 수술을 많이 해온 그런 병원들을, 어, 찾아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고 또, 어, 최종적으로 이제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모발과 모발 사이 증모 수술 자체가 결과가 좋다는 거를 갖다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탈모 자체가 남자분뿐만 아니라 여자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머리 속안에 이게 밀도가 약해져서 가르마가 타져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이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분들도 이런 가르마 쪽이나 정수리 쪽에 밀도가 약하신 분들은, 어, 저희 루트 의원을 좀, 어, 오셔서 상담을 잘 해보시고, 어, 수술 여부를 갖다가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